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countifs 그리고 sumifs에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unt는 많이 하셨고 또 우리가 이제 count에 관련된 것은 숫자죠, 숫자. count는 숫자를 얘기하는 거고 또 뭐가 있었죠? count A는 아, 문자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또 뭐가 있었죠? count if는 뭐죠? 조건에 맞는 것을 어떤 조건에 맞는 것을 헤아리는 거 이렇게 됐었죠. 또 하나 좀, 좀 이따 설명할 sum if도 이제 sum이라는 게 있었죠. sum은 합계를 계산하는 함수였었고, 아, sum if가 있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느 조건에 만족하는 거에 대해서 합계를 계산한 것이 있었습니다. 아, 오늘 배우자는 sum if s, 이거 복수죠. s 같은 경우는 어, s는 음, 조건에 만족하는 것이 몇 개, 몇 개를 작업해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배우자 내용은 어, countifs와 sumifs에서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직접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경기고교 삼 학년 학생 수를 구하는 거다 이렇게 습니다. 학년이 있긴 있는데 이 중에서 어, 삼 학년 학생이 몇 명인가 하고 sum if s는 어, 경기고등학교 이 학년 점수의 합계를 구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을 보시면 조건이 두 개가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아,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경기고교를 하나 찾아야 되고 또 어떤 걸 찾아야 될까요? 삼 학년. 그러니까 경기고교에 대한 조건 하나하고 학년, 학년인 어, 삼 학년 이 조건을 찾아서 어, 학생 수를 구하고 또 경기고등학교 학생의 아, 이 학년 학생의 점수, 이 점수에 해당하는 것을 합계를 구하는 것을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우리가 이제 그 엑셀을 공부하다 보면 제가 유튜브를 작업을 해서 올리면 어, 이렇게 저한테 개인적으로 오는 문자 내용들이 자격증 공부를 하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필기 공부에 대해서 어, 좀 조그만 강의를 해줬으면 어떠냐라는 분들이 문자가 오십니다. 이제 필기는 거의 대부분 혼자 하시는데 그래도 이런 예, 컴활 이 급이나 일 급 같은 경우는 실습을 엑셀 실습을 하신 후에 필기를 공부를 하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공부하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수시로 이런 제가 뭐 어떤 뭐 단기를 통해서 공부하는 것보다도 어떤 분들이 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떤 내용이 좀 부족하니까 전반적으로 이렇게 분석을 해줬으면 좋겠다. 필기 공부에 대해서 이런 내용은 제가 틈틈이 어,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직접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하고자 하는 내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 sumif와 아, countifs, 아, countifs와 sumifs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놓고 일단 는, 자, 우리는 어, countif는 지난번에 조건에 만족하는 걸 찾아낸 거죠. 숫자 몇 개인가 이렇게 찾아낸 거죠. 그래서 어, 잘 따라 한번 하시면 충분히 다른 내용도 어, 우리가 쉽게 어, 공부를 어, 터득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자, 는 아, 자, countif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 O U N T 어, 그래서 한글이 들어가 있고요. count if s를 클릭하십니다. 클릭하시고 내가 야, 우리가 아셔야 될 것은 어떤 거냐면 조건이에요. 어떤 조건? 찾고자 하는 조건. 지금 요 범위가 쉽게 말씀드려서 경기고등학교도 있고 서울고등학교도 한국고교도 있지 않습니까? 이 중에서 내가 조건에 맞는 걸 찾아줘야 돼요. 어, 콤마 찍고, 자, 콤마 찍고, 그 다음에 뭘 쓸까요? 어, 바로 어, 경기고등학교였으니까 경기고교를 똑같이 어, 데이터에 있는 내용과 똑같이 써줘야 됩니다. 경기고교 이렇게 쌍따옴표 닫고, 이 조건이 하나죠. 자, 다시 콤마 찍고 이번에는 뭐 해야 되겠죠? 어느 조건에 만족하는 거? 삼 학년이라겠죠? 삼 학년. 그러니까 또 학년이 있는 범위를 정하시고, 정하시고 이렇게 콤마 하고 쌍따옴표 열고 안 열고 열고 일단 열지 않고 숫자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갖고 맞을까요? 틀릴까요? 이렇게 하면 엔터 이가 나왔죠. 그러니까 이 내용은 뭐냐면은 어, 이 숫자로 돼 있기 때문에 여기 조건식에서 어, 첫 번째 조건 하나하고 어, 두 번째 조건 하나. 첫 번째 조건은 경기 고교에 썼고 두 번째 조건은 몇 학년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삼 학년 경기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이 두 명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자, 이 내용도 똑같이 비교하면 제가 똑같이 썼던 내용인데 어, 여기 보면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고등학교는 여기와 삼 학년 하나 있죠, 이렇게. 그렇죠? 또 어디가 있었어요? 어, 경기고등학교 여기, 여기는 있었는데 이것은 뭡니까? 이것은 이 학년이었죠? 안 되고 또 여기 경기고등학교 삼 학년. 그래서 몇 명? 두 명이 나왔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음, 우리가 유의할 점이 합계를 구하라는 게 있어요. 경기고등학교 이 학년 점수 합계. 그렇죠? 합계. 이게 뭘 쓰래요? sum if s 쓰는데, 주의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sum if s 일단 어, 구하고자 하는 내용의 범위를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응? 범위, 범위를 구하고자 하는 범위 설정하니까 점수 부분이 되겠죠? 이 점수 부분. 이 점수 부분에 대해서 범위를 설정해주고, 그죠? 해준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어, 해준 다음에 그 조건을 만들어야 됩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는 sum if.
음, 가끔 이렇게 실수를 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같이 우리는 어, 이렇게 완벽하지 않으니까 sumifs 클릭하시고 우선 첫 번째 어, sum할 수 있는 범위를 먼저 이렇게 설정해 줘야 됩니다. 여기죠. 점수 부분을 해주고 그 다음에 조건을 만들어 줘야 돼요. 어떤 조건? 일단은 학교명이 경기고등학교냐라고 해서 범위 정해주시고 콤마 찍고 쌍따옴표 열고, 아, 그럼 저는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경기고등학교니까 경기고등학교 이렇게 클릭 한번 해볼게요. 어, 이렇게 경기고등학교 C에 구 이렇게 설정해주고 또다시 범위를 또 정해줘. 어떤 범위? 학년 범위 들어가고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또 조건이 뭡니까? 몇 학년? 몇 학년? 이 학년 이렇게 이자가 들어가는 것을 이렇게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그렇다고 이렇게 엔터 쳐보겠습니다. 엔터 치면 나오죠. 근데 보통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하실 적에 어, 직접 치시는 경우가 있는데 직접 입력을 하시지 않, 입력하시지 않고 직접 그 데이터를 찾아서 그 데이터의 조건에 맞는 것을 클릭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는 sum if하고 s하고 일단 sum이니까 먼저 이 sum에 대한 범위를 정해 주십니다. 범위를, 범위를 먼저 정해 주시고 두 번째 여기서 조건은 학교명의 조건 또는 학년의 조건이 있으니까 뭐 학교 학년 순서를 바꾸어도 관계없습니다. 또 이 학교에 대한 학교명에 대한 범위를 정해 주시고 범위를 아, 그렇죠? 범위를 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 뒤에 찍을 적에 여기다가 경기고교라고 입력하지 않고 이거 입력 대신에 바로 경기고가 들어있는 셀의 위치를 클릭하셔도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조건이 뭐가 있었죠? 학년에 대한 조건을 해야 되겠죠? 학년에 대한 범위를 설정하고 학년 범위를 설정하신 후 또 마찬가지로 이 조건을 할 적에 이 이렇게 숫자 써도 되지만 이 숫자 쓰지 않고 바로 여기 있는 내용 이렇게 이를 클릭하고 실행하셔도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음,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린 count if s와 sum if s, count if s는 복수죠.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하는 거. sum if s는 먼저 sum에 관련된 그 셀의 범위를 정하고 두 개의 조건, 학교명과 학년의 조건을 만들어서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count if s와 sum if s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